너무 거기에 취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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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장 떨어진 행운에. 그거를 길게 보지를 못하고 눈앞에 있는 거에 너무 자중하셔야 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주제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 뱀띠분들이에요.
네. 음,
뱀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 스물두 살 신사생 이분들부터 한번 볼게요. 이분들 좀 어떻게 될까요?
음. 뭘 자기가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고 옆에서 얘기해봤자 그냥 떠들어. 나는 나는야 내가 놀 거야 그냥 이러고.
어떻게 보면 사실 그럴 때예요.
아, 네, 그렇긴.
아, 그쵸. 그럴 때거든요.
<laughs> 어.
남자는 뭐 군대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자분들은 대학생이다 보니까 그럴 때니까.
네. 어, 네. 그냥 정신없이 놀, 그냥, 그냥 이렇게 다 놓고 그냥 내 세상에 나가고 그냥 아무, 아무 뒷일은 생각 안 하고 오로지.
네. 네. 오로지 노는 거에만.
음. 어, 네, 그냥 취해 있어요.
아, 그렇죠. 사실 전 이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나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못 놀았거든요. 어릴 때.
아, 예, 맞아요. 원 없이 노세요.
신나게 놀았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서른넷 기사생분들.
정말 내 사람을 만나시는 분들이 있다 그래요.
음.
응, 정말.
네. 약간 동, 동반자를.
음, 정말 평생 갈. 응, 그럴 분을 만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십니다.
어, 그쵸. 이게 좀 짝이 들어왔다면은 결혼을 서두르는 것도 좋, 좋을까요?
음, 꼭 서두르는 게 좋아요는 아니에요.
네.
그래도 그것도 본인들마다 다 때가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도 좀, 그래도 신중하게 해라. 근데 결혼은 자신이 있다.
응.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나이대가 이제 마흔여섯 정사생 분들이에요.
네. 욕심이 너무 많대요.
음.
어, 그래서 엉뚱한 데다 힘을 빼는 거죠. 내 거가 아닌 거에 자꾸 가지려고 욕심을 내는 거니까.
네. 그러다 보면 좀 어떻게 될까요, 이분들은?
좀 이렇게 잘 풀릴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뚝 막혀버리는 거죠, 뭔가.
어,
될 일이.
어, 어.
어. 그래서 속 시원하게 빵빵 뚫리지를 못한다 그러시거든요.
아, 약간 선, 아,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이분들 자체가 운기는 괜찮은데 이런 걸 조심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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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심하면은 운기가 좀 괜찮아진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쉰여덟 분들이죠. 이제 쉰여덟 분, 쉰여덟 분들 을사생.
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이분들도 횡재할 일은 있다 그래요. 횡재수는 있다 그래요.
어.
근데 당장 횡재에 있는 거에 혹해서 정말 있던까지 탈탈 털려서 쪽박찰 수도 있대요.
네. 음. 음, 어, 어. 약간 비유를 하자면 로또가 당첨됐는데,
어, 어, 그냥, 그냥 정신없이 막, 예, 다 써버리고 탈탈 있는 것까지 다 써버리고 막 그런 거죠.
네. 음. 근데 횡재수 진짜 좋은 건데 되게 무표정으로 횡재수가 있다고 말씀하시니까.
좋은 건데 그거를 <laughs> 조금 안 좋게 마무리가 되는 때가 있- 있어 마무리가 안 좋게 되는 분들이 있어서 아마 심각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 아, 횡재수 자체가, 아,
응, 횡재수는 있지만 응, 너무 거기에 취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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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장 떨어진 행운에 그거를 길게 보지를 못하고 눈앞에 있는 거에 너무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라고 얘기하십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뱀띠분도 운세 전반적으로 봤는데 이분들 자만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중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